네, 스페인에서 손소독제로 이 손을 닦는 어린이들이 비누와 물로 손을 닦는 어린이들보다 이 daycare 결석이나 호흡기 감염 또는 항생제 처방 횟수가 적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연구원들은 한 소아과의 3살 이하 어린이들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. 이 연구진들은 아이들을 세 그룹으로 나눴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그룹은 손 소독제를 사용해 손을 씻어야 되는 그룹과 두 번째 그룹은 물과 비누만을 사용한 그룹, 세 번째 그룹은 정해진 규정이 없었다고 합니다. 정해진 규정이 없었던 세 번째 그룹을 제외한 손 소독제를 사용했던 첫 번째 그룹과 물과 비누를 사용했던 두 번째 그룹은 기침과 재채기, 식사 전후에 손을 꼭 씻어야 된다는 규정을 따랐습니다. 8개월 뒤 손 소독제를 사용한 그룹은 3.25%가 daycare에 결석을 하게 됐고 또 아이들이 물과 비누를 사용한 그룹은 3.9%, 정해진 규정이 없는 세 번째 그룹은 4.2%가 아이들이 결석을 했다고 합니다. 또 물과 비누를 사용한 두 번째 그룹과 정해진 규정이 없던 세 번째 그룹은 손 소독제를 사용한 그룹보다 호흡기 감염 확률이 각각 21%에서 23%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구진들은 손 소독제를 통해 아이들의 바이러스 확산을 줄일 수 있다며 아이들이 손 소독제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올바른 지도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이번 조사에 따르면 남성들의 평균 15%는 화장실 용변 뒤 손을 씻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